자, 제가 이거를 일단은 많이 많이 샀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무엇을 샀느냐. 자, 일단 바지! 짜자잔! 이 바지는 저의 스타일. 이거는 어, 오천 원. 오천 원짜리 바지 샀습니다. 이게 이제 저, 이제 앞으로 이게 제 작업 슈트가 될 거예요. 방송할 때 입을 작업 슈트. 짱 이쁘죠? 이 바지를 이어갈 두 번째 바지. 꽃무늬 싹 속옷 아니에요. 아빠 팬 아니에요. 여튼 이거 샀고요. 자, 그 다음 짜자잔! 세일러문 가방. 세일러문 가방도 샀어요. 이쁘죠? 노노노노노노노. 하! 하! 그리고 여기 안에 제가 또 산 거 있거든요. 뭔 일회용이야. 할로윈 파티 때 이거 입고 갈 거예요. 이게 얼마냐? 얼마일 것 같아요, 이 가방이? 여러분들. 이 가방 얼마게요? 이것은 바로 바로 자, 이십사 달러. 자, 이만 육천 원 정도 됩니다. 이만 육천 원짜리 가방이에요. 자, 그리고 이것도 샀거든요. 네다시 매장에서. 고양이 볼펜. 어떤 캐릭터인지 모르는데 고양이 볼펜 샀고요. 그 다음 이거 파우치. 파우치 샀어요. 여기에 기존품 같은 거 넣어서 클럽 가려고. 자, 클럽 패션. 클럽 갈 때는 이 가방을 메고 이 파우치를 들고 간다. 여기 안에 틴트랑 핸드폰 다 넣어서 팔에 끼고 다니면 철벽녀 되죠. 철벽녀. 아무도 못 다가와요. 제가 많은 남자들이 다가오기 때문에 철벽녀 패션을 준비해봤어요. 여튼 이렇게 샀는데 이건 얼마냐면요. 이거는 팔천 이, 팔, 아, 팔천 원. 이건 팔천 원 정도 합니다. 팔천오백 원, 뭐 구천 원 정도. 어, 이쁘죠? 엄마 선물! 이거는 싼데, 싼 건데 엄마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My mother present. 저희 엄마 선물을 샀거든요. 평소에 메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약간 이쁜 가방. 아니면은 이렇게도 멜, 이렇게도 들고 다닐 수 있는. 이거는 싸요. 아니네, 안 쌌네. 어? 이거 육, 뭐야, 오십팔 달러였잖아? 어머나 세상에, 어쩐지 많이 나왔더라. 이거, 이거 육만 원 정도? 이쁘죠? 로스에서 샀어요. 로스에서. 엄마 선물이 또 가방. 저희 엄마 가방을 잘 메고 다니긴 하는데 맨날 가방 선택에 어려움을 겪으시길래 이거 여기 거 있잖아요. 여기, <laughs> 여기 매장 거. 여기 매장 거 샀습니다. 저희 엄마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엄마 선물 이렇게, 어, 키플링 거 하나 샀고요. 이거는 팔만 원. 저 엄마한테는 뭔가 부모님 선물은 싼 거 하기가 좀 그래서 가격대 좀 있는 걸로. 제 거는 다 만 원 이렇게 이런 걸로 샀는데 부모님 거는 뭔가 오래오래 쓰셔야 되니까. 이 가방! 이 가방은 제 거예요. 양띵 언니가 추천해준 가방이거든요. 근데 제가 가방이 없어가지고 뭐 종이 가방 이런 거 들고 다녔는데 거기서 언니가 이거 이쁘다고 이거 사라고 해서 샀습니다. 이거 얼마였지? 그냥 간단하게 메고 다닐 수 있는, 저 뮤지컬 갈 때 이런 이 패션으로 갈 거거든요. 저 이제 다음 주 뮤지컬 보러 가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패션. 이게 얼마인지는 안 적혀 있어요. 제가 가격표 없는 것들은 기억을 못 하거든요. <laughs> 가격표 뗐어요. 괌에서 하루 종일, 괌에서 사, 사 일, 오 일 동안 이것만 메고 다녔어요. 이제 아빠 티. 아빠 티셔츠를 하나 샀어요. 거기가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여름옷밖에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빠 티셔츠 이쁘죠? 이거는 가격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많이 비싸요. 이거는 십이만 원. 좀 약간 질이 되게 좋아요. 질이 좋아서 이거는 십이만 원에 약간 가격에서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아빠한테 선물해드리는 거니까 고민을 많이 해서 제가 다 내년, 내년 여름에 입으시라고 이렇게 사왔고요. 제 모자 샀어요. 제가 모자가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파인애플 모자. 그래서 이 색깔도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 이건 가격이 얼마였지? 이것도, 이거는 약간, 이게 약간 부들부들해요. 이거 사만 원. 이런 패션. <laughs> 그리고 저희 동생한테 선물 안 하면 이상할 것 같아서 저희 동생 지갑도 샀어요. 저희 동생 지갑 이쁘죠? 짱 이쁘지 않아요, 지갑? 저희 동생한테 선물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근데 이거 딱 보자마자 동생한테 선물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샀는데 이거는 얼마지? 가격이 안 적혀있네. 이것도 한 이만 원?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남동생이기 때문에 이런 파란색 지갑. 예, 약간 헬멧 쓴. 이게 알고 보니까 이게 문어인 줄 알았거든요? 문어가 아니라 손 장갑이더라고요. 장갑이었어요. 자, 그리고 그 제가 그 무, 뭐라 해야지? 저희가 호텔 밑에서 뷔페 먹었다 했잖아요. 랍스터 주는 뷔페. 그 거기서 뭘 춤추고 하니까 사진 찍을 때 이 목걸이를 선물로 주셨어요. 원주민 목걸이 같은데 이 목걸이를 가면서 주셨거든요. 이 조개. 조개임.
짜자잔. 이건 야시장에서 산 거예요. 야시장. 야시장. 아하! 응? 떼줬다. 아, 아니다, 아니다. 깜짝이야. 아, 제가 착각했어요. 이거는 머리끈이에요. 이건 머리끈을 산 거고요. <laughs> 나 드림캐쳐에서 떨어진 줄 알았잖아. 이거는 머리끈. 머리끈 이뻐서 방송할 때 하려고 산 거고, 이건 드림캐쳐. 이거 저기다 걸어 놓으려고요. 좋아. 이쁘다. 좋아. 악몽 꾸지 말라고 드림캐쳐 야시장에서 샀고요. 되게 쌌던 걸로 기억해요. 이거랑 이건 머리끈. 머리끈도 이쁘죠? 특이하고 약간 인디언 느낌 나고. 믿기지 않겠지만 이 가방도 구매를 한 거랍니다. 양산 갈 때 캐리어 들고 다녔는데 제가 캐리어 말고 이렇게 여기 안에 넣어서 양산 다니려고 이거 샀어요. 먼지털이라고요? 뭔 소리예요? 이거 드림캐쳐예요. 이게 드림캐쳐라고요. 먼지털이라니 뭔 소리야? 믿기지 않겠지만 제가 이 캐리어도 샀어요. 캐리어. 제가 원래 들고 간 캐리어가 이만하거든요? 작아요, 엄청. 그래서 캐리어도 샀어요. 진정한 어 요로는 어 이제 그거지. 놀러 가서 여행 가서 캐리어를 사는 것부터 시작되지. 그쵸, 그쵸? 여튼 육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모든 걸 담아왔어요. 제가 산 것들을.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아! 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또 산 것들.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이쁘죠? 가방, 세일러문 가방을 샀어요. 세일러문 가방, 네다십 가방을 샀거든요. 제가 좀 마음에 드는 거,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 돼! 보여주면 안 돼! 아직이야! 짜자잔! 유후! 저희 집에 오븐 장갑이 없어서 오븐 장갑을 샀거든요. 이게 이뻐요. 가격은 안 적혀있네요. 이게 특이하고 이뻐서 원래 하나만 살려있는데 이제 양쪽 다 있어야 이렇게 냄비를 집으니까 이걸 샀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얘가 위험한 게 머리카락이 음식에 들어가지 않을까. 오븐 장갑 샀어요. 요리해 먹으려고. 그리고 제일 궁금한 거, 저 이것도 샀거든요? <laughs> 방송할 때 이거 끼고 방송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방송할 때 이거 끼고 하면은 걔 대박 사건일 것 같아서 이걸 샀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한번 뜯어볼까요? 아, 보겠습니다. 입어볼게요. <laughs> 와, 대박. 오. 아. <laughs> 왜 샀을까? 너무 작아. 너무 작네요. 이거 얼마였지? 이것도 몇만 원 했을 텐데. 만 원? 이만 원? 여튼 저거 샀고요. 자, 짜잔. 방송 키고 만들 건데요. 이건 돼지 저금통 만들기예요. 색칠해서 직접 색칠하고 해서 이걸 만드는 건데, 이걸 만들어서 이거 그때 바자회 때 오백 원 이런 식으로 팔아버리까 원가는 안 되지만 이게 얼마지? 이게 만 원이거든요? 한 천, 몇천 원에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튼 이거 샀고요. 그 다음 이거 마인크래프트 물병. 이거 제일 궁금해요. 궁금해서 샀거든요. 마인크래프트 물병 너무 궁금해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열어봅시다. 이게 뭐냐면 약간 무드등 같더라고요. 무드등. 자, 물약. 마인크래프트 물약. 이거 진짜 궁금해요. 여기 뭐라 적혀 있었냐면 이렇게 빛을 낸대요. 여러가지 빛. 누르면 색깔이 변하는 것 같은데 루태 오빠 말로는 여기 안에 물 넣는 거 아니냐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물을 왜 넣어? 어? 진짠가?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영어야. 마인크래프트 물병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여기에 배터리 넣는 게, 아, 온. 배터리 넣는 게 있네. 속았네. 어, 아, 밑에 뭐 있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건전지가 안 들어갔나 봐요. 건전지가 없나 보다. 아, 이거 궁금한데. 이거는 내일 건전지 사서 방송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해보고, 여러분들. 이거는 쓰리디 말 물컵이에요. 짜자잔. 이쁘죠? 여기 물 담아서 먹을 수 있어요. 유후! 이제 여기서 이쁘지 않아요? 머그컵 크기요. 머그컵 크기. 머그컵 크기. 안경 쓰면 안경 걸린다고? 그러게.
<laughs> 여튼 이뻐서 샀어요. 자, 그리고 다음. 그게 괌에 가면은 약간 완구 파는 곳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산 건데 이게 뭔지 알아요? 쓰리디. 이게 뭐냐면 쓰리디 패션쇼예요. 어떤 거냐? 짜잔! 이렇게 옷들에 이렇게 옷들이 만들어져 있고 뒤에 종이가 있거든요. 종이에 이걸 대고 자처럼 이렇게 대고 그려요. 그린 다음에 제가 꾸며요, 옷을. 이렇게 꾸민 다음에 제가 영어 해석을 했었거든요. 이거 사려고. 봐봐요. 대고 그린다. 그리고 앱을 깐다. 구글도 있고 구글 플레이어에도 있고 앱스토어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플을 깔아서 이제 그 어플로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 그 사, 이 캐릭터가 제가 만든 옷을 입는 거예요. 왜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재밌어 보여서 샀는데. 짜자잔. 이 네 명의 모델을 꾸며줄 수 있대요. 방송 키고 할 건데요? 이거? 이 방송 키고 할 거예요. 왜 그래요? 이 배경도 사진을 찍어서 하나봐. 우와, 신기하다. 이제 봤네. 여튼 이거 할 건데요. 여튼 쓰리디 패션쇼 이거 샀고요. 아, 그 다음 지갑! 지갑도 샀어요. 세일러문 지갑. 히히. 그리고 세일러문 이것도 제가 사가지고 여기 달아서 다니고 있습니다. 고리. 세일러문 고리. 히히. 그리고 이것도 혼낼 것 같은데. 이것도 방송 키고 할 거예요. 제가 네일 아트를 안 하잖아요. 짜자잔. 네, 이렇게 바르고 네일 아트를 못해서 제가 안 하는 거거든요. 하고 싶은데 이거를 발라요. 손에. 손톱에 바른 다음에 여기 세 개 있죠. 이 세 개를 그냥 찍어요. 이렇게 찍으면 그 모양 그대로 나와요. 이 모양 그대로. 괜찮죠? 신기해가지고 이거는 정말 해보고 싶어서 샀어요. 짱 신기해요. 줄무늬가 없었는데 이걸 찍으니까 이 줄무늬가 그대로 박혀요. <laughs> 좋아. 그 다음 짜자잔. 이것도 샀어요. 이게 뭐냐면 이 종이에 막 종이에 이걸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지나 봐요. 근데 이게 너무 이뻐서 샀어요. 재밌어 보여서. 애기 건데 이게, 이게 바닥이랑 벽에는 안 그려진, 다른 종이엔 절대 안 그려진대요. 무조건 이 종이에만 그려진대요. 음, 음, 재밌어 보여서 샀고요. 열두 개가 있다고 하네요, 종이가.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뭔지 몰라요. 프레디 피자 가게 조명 같은데 한번 해볼까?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제가 육만 원짜리를 샀거든요. 근데 저한테 주셨어요. 저한테만. 나 좋아하나? 뭐지?
제가 여기 가게에서 로블록스 피규, 뭐 로블록스 랜덤 박스가 있는 거예요. 그거 여섯 개랑 그거 다섯 개랑 디지몬 여섯 개랑 그리고 다른 거 뭐 사가지고 육만 원을 채웠는데, 아까 이거 물약 이런 거 사가지고 육만 원 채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주더라고요. 저보다 많이 산 사람한테는 안 주고 제가 막 웃으면서 얘기해가지고 웃으면서 계산을 했거든요. Yes! Yes! 아, 아, 아! 이러면서 했더니 좀 약간 인상이 좋아 보였나? 이거, 아, 이것도 설마 건전지 넣어야 돼? 아니 왜 건전지가 안 들어있는 거야? 이것도 내일 해봐야겠네? 이게 뭐냐면 이렇게 조명을 비치면 여기에 프레디 뭐가 나오나 봐요. 외국에는 프레디 피자 가게가 되게 유명한가 보더라고요. 할로윈 분장에도 프레디 피자 가게 분장이 되게 많고 그냥 프레디 관련된 게 되게 많았어요, 외국에. 그리고 일단 이거는 속눈썹 풀, 검정 색깔 속눈썹 풀 샀고요. 그다음 아, 옷 보기 전에 약. 제가 건강 챙기려고 약 샀어요. 원래 이거 하나에 오만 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사면은 어, 반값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합쳐서 오만 원 주고 샀어요. 진짜 건강 챙기려고. 이게 빈혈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일어날 때 머리 어지러워서 이거 하고, 이건 양띵 언니가 추천해준 거. 양띵 언니가 이거 맛있고 좋다고 해서 이거 샀어요. 이거는 제가 살 때 깡시 오빠한테 많은 비난을 받았던 옷인데, 이거는 이것만 입는 거 아니에요. 안에 입고 밖에도 가디건 같은 걸 걸치려고 산 건데, 이거는 뭐냐면 페스티벌, 다, 내년에 페스티벌, 내년 페스티벌을 위해서 산 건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만 입는 거 아니에요. 어, 나 마네킹이 입은 거 보고 딱 이뻐 보였어요. 만 원. 만 원이에요. 아니 나보고 계속 sexy lady, <laughs> sexy lady <laughs> 계속 이래요. 섹시 레이디. 이거는 내년 페스티벌 때 건전하게 입고 갈 예정입니다. 양띵 언니가 추천해준 옷이 되게 많거든요. 일단 이거 이렇게 입고 밑에 반바지.
귀걸이는 링 귀걸이 안 하는데 이게 진짜 할인을 엄청 해가지고 샀어요. 링 귀걸이는 안 쓸 거거든요. 링 귀걸이 따로, 위에 귀걸이 세 개 따로예요. 총 여섯 개가 있는 거죠, 귀걸이가. 하트 링 귀걸이. 링 귀걸이 진짜 한 번도 안 껴봤는데. 나 안 좋아해서. 근데 여 위에 있는 귀걸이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그래서 귀걸이를 이렇게 세 종류, 두 개를 사면 하나를 줘서 이렇게 세 종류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옷은 끝이네요. 이 옷은 제가 괌에서, 괌에서 입고 다닌 옷이에요. 이 옷 이쁘죠? 이 옷 이번 여름에 한국에서 입으려고 했었었는데 한국에서 못 입은 옷이거든요. 근데 아직 선물은 끝, 끝 안 났어요. 드림캐쳐. 이거는 가족한테 줄 드림캐쳐예요. 그리고 가방. 그냥 간, 기본 가방. 기본 가방 하나 샀고요. 그 다음 여러분, 따라라 따라라 딴따단 따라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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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제가 이걸 이것도 이거 그 마인크래프트 물약 팔고 하는 데서 샀거든요. 이거는 그 이게 게임 매장에서 산 거예요. 엑스박스 패드인데 마인크래프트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아, 이거 제가 발견했는데 언니도 이쁘다고 샀어요. 근데 이거 말고 크리퍼도 이쁜데 크리퍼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주 언니랑 세트로 커플로 샀습니다. <laughs> 토토로! 가오나시 지갑이 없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근데 토토로 반지갑 샀어요. 반지갑. 지갑만 두 개 사왔어요. 거기 가서. 토토로 반지갑 드디어 뜯어본다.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안 뜯었다가 드디어 뜯어봐요. 여튼 토토로. 토토로 반지갑. 이쁘죠? 장지갑은 많은데 반지갑은 처음 사봐요. 아, 아, 아 떨어뜨렸네. 아. 아!